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TV조선 신규 음악 프로 노래하는 대한민국이 다음 달 2일 첫 방송됩니다. 노래하는 대한민국은 방송인 김종국이 진행하는 새로운 스타일의 전국민 아마추어 노래자랑 프로그램입니다. 매주 일요일 오후 7시 50분 전파를 타는 노래하는 대한민국은 MC 김종국이 직접 연출과 제작까지 1, 인삼역을 맡습니다. 노래자랑 스타일의 새 프로그램은 기존 KBS 전국 노래자랑과 확연히 다른 포맷과 구성으로 진행, 무엇보다 기존 방송과 차별화가 관건입니다. 김종국은 일요일 저녁 안방극장에 유쾌한 즐거움을 듬뿍 안겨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TV조선 예능 프로그램에는 노래하는 대한민국을 방영한다는 게 보이지 않습니다. 방영 날짜가 바로 코앞에 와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면 알겠습니다. 그는 또 트로트 오디션 바람 이후 방송가의 새로운 판도 변화가 생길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김종국은 이번 노래자랑 프로그램을 탄생시키기 위해 수개월 전부터 전국의 지자체 등을 직접 뛰어다니며 방송에 필요한 제반 필요 조건들을 협의해왔습니다. 방송을 앞둔 김종국은 무대를 꾸미는 주인공들은 농촌과 어촌, 도시의 재래시장 등 어디에서든 만날 수 있는 바로 내 이웃 사람들이라면서 아마추어 오디션 중에서도 가장 편안하고 즐겁게 즐길 유쾌한 노래 대결이라고 보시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지역 명물, 유명인이나 재주꾼들을 대상으로 자신만의 숨은 주특기를 뽐내면 누구라도 스타로 대접받을 수 있는 기회의 무대입니다. 지난 2월 경남 창원특례시를 시작으로 경북 문경시 편, 창원편, 서울 강남구 편 등 10여 곳에서 녹화를 마친 가운데 매회 지역 특산물 소개와 설운도, 김수희, 강진, 조정민 등이 초대 가수들이 출연해 무대를 달궜습니다. 지금 현재 앞으로 녹화 예정인 방송도 대구 동구편이 4월 1일, 4월 9일 양평군 편이 예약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일단 4월 2일 방송 지켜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